여러분, 캠핑장 가는 길에 차 타고 가다가 요거 두더지를 봤어요. 두더지 새끼. 처음 보는 거야 나도. 안녕. 얘를 잠깐 피해줘야 될 것 같아. 왜냐면 저기다 지금 뱀이 내려오고 있어. 이거 잡아먹으려고. 어휴. 그리고 또 길 옆에 있어가지고.
와, 근데 일찍 돈다, 일찍 또 와, 진짜. 어, 이거 뭐야? <laughs> 카약 뭐야?
오래 기다렸어?
아, 형. 나보다 가깝잖아, 여기가 형네 집에서.
대박.
왜요?
오다가 새 생명을 하나 건져왔거든.
아이, 장난하지 말고 빨리.
너 두더지 본 적 있냐?
어?
그지?
두더지?
어.
두더지가, 형, 말도 안 돼. 두더지가.
두더지 새끼.
어?
이거 봐봐.
어, 쥐잖아, 쥐! 형, 쥐야!
두더지, 두더지. 봐봐봐. 일로 와봐.
아, 쥐라고 와!
일로 와봐봐. 코 봐봐.
쥐, 우와!
귀, 이 코. 이게 두더지야.
<laughs> 뭐야, 이거. 형, 입이 왜 이렇게 길어?
어? 이게 두더지라고, 두더지 새끼.
진심?
응. 나 처음 본 거거든? 어.
아니, 아니, 나 태어나서 두더지를 처음 봐. 이러, 이러 어떻게 하겠다고?
보면서 어쨌든 이게 새끼잖아.
그거 어떻게? 예.
그러니까 일단은 뭐 좀 살려봐야지. 오다 보니까 일단 두더지는 흙을 흙을 넣어줘야 돼.
예.
얘가 흙 속에 사는 거거든.
예, 그렇죠.
따라와. 가자. 집 만들어주러 가자. 저기 있으니까 이쪽에다 일단 이쪽만 먼저 줘야지.
예.
이렇게 놓고 이쪽에는 이렇게 흙으로 딱 이렇게 해주고, 이런 거 있지. 거미 이런 거 다 잡아먹는 거야.
어. 얘가 지금 먹겠다. 이걸 먹는다고? 아, 그럼 지렁이 주게?
응, 지렁이 사왔어.
이제 먹을 수 있어, 애기가?
조그만 거 이렇게 해놓으면 얘가 땅을 파고 들어갈 거 아니야, 지렁이가. 그러면 얘가 땅을 파서 잡아먹겠지.
예. 아닌 것 같은데 옆에 있는데도 지금 티, 모르잖아, 지금.
지금 우리, 우리가 있어서 그래.
그만 줘요, 그만, 그만, 그만.
이 본능을 깨워줘야 돼.
그만 주라고.
야생의 본능을.
맞아 맞아.
야,
뭐 가자.
따라와.
어디 가는데?
저기 또 맥주 마시는 데 있잖아, 좋은데.
갔다 와야지.
기가 막혀.
갔다 와야지.
가야지.
갔다 와야지.
어우. 자, 여기 저희가 저희 베이스 캠프 바로 계곡 쪽 오솔길인데 여기도 완전 정말 동화 같은 동화 같은 길이 펼쳐져 있습니다. 자, 가시죠. 아, 되게 잘했네. 계단. 닭도리탕 먹는데 아니야. 우리 닭도리탕 먹었던데.
예, 예.
여기서 뭘 먹어도 와, 돌계단 다 이런 거 봐.
와.
그때 없었는데.
산에 들어오니까 진짜 가을이 왔네. 그죠?
시원하니? 오랜만에 오니까 좋다.
아, 진짜 좋죠. 스스로 캠핑장은 짱이지.
응? 오늘 이거 다 좋아. 특히 뭐가 좋은지 알아?
뭐?
손님이 없어. <laughs> 여기 아니 이렇게 좋은데 아직 홍보가 좀 덜 됐어.
맞아, 맞아, 맞아.
응? 야, 밤, 야, 여기 밤나무. 우와, 이게 진짜 산밤이야.
형, 그러네.
조그만 거 있지?
네.
맛있는 거.
맛있어? 오, 오, 맞네. 형.
어. 다 주다 그 앞에. 네 발, 야, 네 밟고 있어 지금 네가.
알았다고, 알았다고.
아니 이거 안 보여 여기. 야, 여기 다 버리고 간.
아하이, 나가면서, 나가면서 준비잖아.
야. 야, 여기 세 개. 야, 씨, 이렇게.
와, 이거 엄청나다, 엄청나. 너무 많은데? 밤이?
어?
밤이 너무 많다고.
그러니까 이거 이건 저 위에서 바로 금방 주운 건데 이만큼.
음. 와. 배고파.
어? Are you hungry?
배고프다고, 이제.
먹으러 가야지. 그럼 오늘은 진짜 특별한 거 형이 또 준비해왔다.
네. 뭔데요?
돌 주워서 돌, 돌구이야. 가자. 야, 역시 캠핑은 뭐야? 결국은 뭐야?
먹는 거, 먹는 거, 먹는 거.
어? 결국은 먹는 거야.
근데 왜 떡을 먼저 해요? 배고파.
아, 이거 돌 좀 익는 동안 시간이 걸리거든.
네.
돌이 구워져야지 삼겹살 넣잖아. 이제 다 익어졌어, 돌이.
어, 돌판, 돌판구이는 좀 맛이 다르나?
삼겹살 넣을 거야. 하, 맛있어 보이잖아. 여봐, 소리 봐. 어?
아니요, 이렇게 또 처음 먹어봐.
어, 이, 진짜 먹어봐봐.
안녕하세요.
음.
오늘은 그냥 계속 먹는 거야. 오늘 뭐 한 거 없잖아 우리.
네, 없죠.
그냥 쉬, 먹고 놀고 쉬러 온 거잖아.
네.
자, 아 그냥 이, 이 풍경이 안주다. 봐봐라. 진짜 완전 숲속 한가운데 앉아있는 것 같아. 어?
진짜 짱이다, 형. 형, 저건 뭐야?
아 이거 또 우리 여기 또 캠핑 사장님이 밥 갖고 왔냐고. 안 갖고 왔는데 했더니 샀나봐.
지금
자랑하고 싶었나봐.
압력밥솥이야?
어. 밥 오 분이면 된다고 이거 쌀까지 씻어준 거야. 자, 자 커팅식 있겠습니다. 커팅식.
연기가 원래 이렇게 많이 나요?
어? 그래도 불 안 나는 게 낫, 낫지 연기보다.
어때요?
아,
응.
아,
거짓말. 직화, 직화. 응?
음, 음, 그 냄새 나지.
응, 그지?
음, 야, 아, 이거 좀 덜어. 이거 아침에 해온 거 겉절이야, 우리 셰프님이.
응.
이거 좀 덜어.
와.
와,
와. 구웠다 진짜. 형, 내가 감히, 내가 감히 말할게.
야,
내가 태어나서 먹었던 삼겹살 중에서 제일 맛있어. 일 번.
기가 막히지.
야, 대단하다 진짜. 와, 진짜 편집하면 돼요.
이거 나왔어 근데 금방 좀.
형, 우리 동네 그지. 진짜 이 겉절이 진짜 우리 셰프님이 해오셨는데, 와. 미쳤다, 미쳤어. 와, 밥 장난 아니다. 형.
그거 금방 한 밥은 반찬도 필요 없다. 그냥 김치 하나면 끝이야. 겉절이 하나 먹어.
그럼 나도, 아, 나도 한 입 줘야지.
음. 아, 근데 떡갈비 안 먹어. 떡삼겹 먹어.
한 잔 먹고.
응. 김치 이거 싸. 싸.
쌈장은?
아니야, 쌈장 할 필요 없어. 싸.
김치에다가 겉절이 김치.
응.
응?
이때쯤 들어가야 돼. 조금만 들어가. 응. 그 다음에 지금은 몰라. 조금 있어야 돼. 좀 있어야 돼. 얼어줘야 돼.
어?
얼어줘야 돼. 그 다음에 기가 막히지?
와.
진짜 기가 막히지?
장사하자.
진짜 기가 막히지? 어, 그러게. 이거 없네.
형.
떡삼겹 없네. 야, 이거 편집, 편집, 편집. 그 저, 야, 전까지, 아, 지금 나가면 안 돼?
편집. 와. 김치 있어요?
어. 아.
와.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? 형? 나 이거 방송 나가기 전에 사람들한테 해주고 싶은데.
와.
와, 야.
와. 와, 형.
커팅.
훈제가 딱 입혀지는 거야, 형.
어, 훈제, 훈제 플러스
원래 돌에다 구우면은 저 원래 훈제만 나는 거야.
훈제 플러스 직, 직화 플러스.
익었어요. 먹, 드시죠, 드셔.
먹자.
와.
와. 금방도 다 익었어. 어디야? 어디야? 이! 공격이야 뭐야? 전쟁이야? 전쟁이야 뭐야? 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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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나갈 뻔했다 지금. 아씨, 밥 갔어 안 갔어?
잘했어.
어, 깜짝 놀라. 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 있어. 할매 갖고 와. 야, 끝. 야, 시대, 시대로.
마무리, 마무리. <laughs>